안에 들어간 어, 수영하고 어, 조, 조개 잡고 어, 돌고 앞에서 수영하고.
부부의 연을 맺고 서로 의지하며 함께 걸어온 지도 이십 년이 넘었다.
엊그저께 닮은 니원
처음 만났던 모습이 눈에 선하다.
지금 벌써 오십 다 돼버린 게. <laughs>
그때 당시에는 지금은 얼굴 이렇게 생겨도 어 옛날엔 키 크고 그래도 잘생겼어요 나름. 예.
아, 좀 예뻐서 맛이. 예, 예, 예쁘고 뭐, 뭐 그냥 좀 착하고 예, 자, 어, 뭐 그랬던 것 같아요, 맛이.
콩깍지가 벗겨지면 콩알이 나오듯 이젠 마음이 보인다.
이거 뭐, 머리 가져왔나 이거?
어?
이거.
한번 써보재?
<laughs> 한번 써볼래? 나, 너 써봐, 너 써봐라, 자.
나 오늘 갖고 샀다.
나 써봐라 한번.
우리도 애들만 쓰지 말고 우리도 귀여운 척 좀 해보게. <laughs>
어, 써보자. 아이고, 아이고 실리다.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laughs> 아이고 실리다. <laughs> 아예 떨어졌다, 떨어졌다, 떨어졌다.
이게 포인트라고 이 사람아.
어, 막, 막걸다.
<laughs>
<laughs> 더, 더, 더다.
모자 하나로 큰 웃음을 준다.
하나, 둘, 셋. 얼굴 안 나온다. 커갖고. 자.
지지고 볶아도 이 맛에 산다.
귀엽다, 야.
겉모습은 투박해도 그 안에 누구보다 맨도롱 떳떳한 마음을 품고 있는 남자. 그 마음의 온기를 불씨 삼아 마을과 바다를 지키고 있다. 푸른 뱀의 해라는 을사년. 새해가 밝았다. 아침부터 물옷을 챙겨 입고 바다로 나갈 준비를 한다. 오늘은 단둘이 오붓하게 물질을 해볼 요량이다.
새해 첫날이고 해서 동생이랑 같이 한번, 다른 분들은 시간이 안 되고 하니까 물속은 어떠한지, 우리 바다는 잘 있는지 한번 둘러보러 가는 겁니다.
그냥 짧게 저 물구럭 하나 그 잡아주면 나오는 걸로 하시.
어, 나올라. 알았어, 알았어.
예.
잘 봐봐봐. 나 잘 안 보이더라고. 어.
그 거기도 형이 잘 잡아놔. 형이 잡아먹을 거보다. 못 잡으면 나가 확 심으면 아프다.
형의 뒤를 따라 바다로 뛰어든다. 동기간으로 태어나 가장 든든한 물벗이 됐다.
오늘도 가슴 가득 숨을 머금고 바닷속으로 들어간다. 새해 첫 물질을 반겨주듯 바다는 한없이 맑고 고요하다.
물에 들어가면 편안하고 그냥 그 내가 살아야 되기 때문에 밖에 생각은 모든 걸 다 잊어버릴 수 있고, 아, 시원하고 좋아 맛이.
올해는 운수가 대통하려는지 들어가자마자 큼지막한 문어를 잡았다.
행복한 마을에 뭐 줌, 주민들끼리 뭐 다투지 않고 어, 서로 서로 우, 웃으며 사는 마을, 이런 말이 마을이 됐으면 좋 그래 행복하게 그냥 가족 가족같이.
소중한 고향마을, 그 바다를 지키기 위해 함께할 이들을 모으고 기꺼이 해남이 됐다. 고되고 힘들지만 누군가는 해야 하는 것들이 세상엔 있다.
원래도 우리 형제 화이팅!
해녀 삼촌들의 뒤를 이어 늦깎이 해남이 된 기석 씨. 그는 오늘도 사랑하는 금성바다를 지키고 있다.